내일 오전 10시 어떤 결과가 나올까? 여기 보면은 정치권에서는 기각 관측이 나온다는 거예요. 기각. 여야가 다. 여기 보면은 내용을 좀 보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한 총리에 대한 선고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선고의 가늠자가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왜? 특히 기각이 되면 더 그렇습니다. 기각이 되면 내란죄 관련 평가가 나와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한 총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묵인방조했다는 등의 사유로 탄핵소추되었고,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결과는 윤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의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온다. 왜? 기각되면 그렇습니다. 기각되면. 또 한 총리 탄핵 심판에 대한 정치권의 전망은 기각 쪽에 힘이 실려 있다. 국민의힘은 한 목소리로 기각을 확신하고 있고, 민주당 쪽에서는 내부적으로 비슷한 전망이 나온다. 이게 지금 연합뉴스의 오늘 보도입니다. 오늘 오후에 보도인데, 자, 그런데 기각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연합뉴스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국민의힘은 한덕수 총리 탄핵이 기각이 되면은 윤 대통령 탄핵 역시 기각될 것으로 기대하는 반면, 민주당은 헌재가 정치적 균형을 맞추는 차원에서 윤 대통령은 탄핵을 인용해서 파면시킬 것이다. 이렇게 기사를 쓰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연합뉴스 기사가 약간 편파적입니다. 요 기사만 두고 보면. 자, 기각하고 각하하고 여러분 차이점은 제가 설명 몇 번 해드렸습니다. 제가 이해하는 기각과 각하는 이렇습니다. 기각은 가져온 탄핵소추안을 검토해 봤어요. 근데 아, 이거 이야기가 안 된다. 그냥 쓰레기통에 집어넣어라. 끝. 이게 기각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각하는 탄핵소추안을 검토했어요. 아, 요거 검토해 봤는데 요 2페이지 요 두 번째 문장 여기에 뭔가 좀 절차적인 하자가 있다. 절차적인 흠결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가져가서 고치세요. 되돌려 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져요. 아니, 다시 가져가가지고 기각해서 빨리 쓰레기통에 집어넣는 게 좋지. 이걸 다시 보내면은 그 무도한 민주당이 다시 또 재탄핵 소추안을 만들어 올 거 아니냐, 이렇게 염려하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자, 그런데 결론은 거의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 각하시켰습니다. 쓰레기통에 넣는 기각 말고 각하시켜서 보냈어요. 그러면 192석의 야당 세력은, 야5당 세력은 윤석열 대통령을 그럼 또 탄핵시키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럼 뭐 가지고 탄핵시키죠?
그러니까 뭔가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 새로. 새로 만드는데 더 중요한 거는 대통령을 탄핵시키려면 200표 이상이 필요한데 192표밖에 없거든요. 지난번에 12월 14일이죠. 작년 12월 14일. 한동훈이가 직무정지시켜야 된다. 이러면서 대통령을 직무정지시켜야 된다. 정치인 체포하라는 뭐 그런 걸 신뢰할 만한 근거를 내가 가지고 들었다. 이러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해라. 이렇게 친한동훈 계열 국회의원 배지들한테 지령을 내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뭐 아예 뭐 안철수 뭐 이 조경태 뭐 김상욱이 이런 드러내놓고 한지아 뭐 김소희 김예지 뭐 등등등, 그죠? 그래서 탄핵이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는 뭐 가지고 탄핵하지? 그러면 국민의힘 배지 달고 또 대통령 탄핵 투표한다? 그 정치 생명 끝이에요. 그냥 그거는 탈당이 아니고, 탈당하면 배지 들고 저 민주당 갈 거 아닙니까? 딴 데로. 아예 제명시켜버려야 돼, 그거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렇기 때문에 각하가 되어도 대통령 다시 탄핵시킬 수 있는 뭐 거리가 없기 때문에 못 가져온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기각보다 각하가 좋은 것은 헌법재판소 입장이 좋아져요. 왜? 기각은, 자, 민주당하고 헌재하고 입장을 생각해 봅시다. 국힘당 빼고 윤석열 대통령 측 빼고 기각을 해버리면은 민주당은 굉장히 열받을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석 달을 끌어놓는데 이 쓰레기통에 집어넣는다고? 기분 나쁘죠. 자존심 상하죠. 각하를 시키면은 민주당이 할 말이 없어요. 왜? 아, 저 헌법재판소인데요. 이 검토를 해봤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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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자가 있어요. 이거 고치세요. 고쳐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헌법재판소 입장에서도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전술 전략상 각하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탄핵 각하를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해되셨죠? 각하가 좋아요. 전술 전략상. 자, 근데 왜 연합뉴스에 기각이라고 나오느냐? 저는요, 솔직히 여러분, 립서비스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정치권에서 쉽게 말하면 국민의힘 배지들 사이에서 기각, 기각, 야, 기각 좋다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또 대통령한테 립서비스 하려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자, 이거 검토해봤더니 이거 이야기가 안 돼요. 쓰레기통에 바로. 그럼 속은 후련하겠지. 듣기는 좋지. 응? 듣기는 좋지. 하지만 전술 전략상 각하가 좋다니까요. 기각보다는. 뭐 기각이나 각하나 똑같습니다. 기각되면 끝나는 거고 각하되어도 끝나는 거예요, 사실상. 근데 기각되면 뭐 저 친윤계 쪽에서 뭐 많이 기각되는 걸로 뭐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지금 중앙일보가 보도했지 않습니까? 제가 사실은 뭐 김성애 전 비서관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대통령 주변에서 바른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붙어가지고 대통령님 립 서비스 그거 도움 안 됩니다, 그거. 응? 충언여기, 충성스러운 말은 귀에 거슬린다.
대통령 귀에 거슬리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많아야 돼요. 그래야만 대통령이 똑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대통령 주변에는 뭔가 좀, 아, 대통령님 그건 요렇게 생각하면 요렇게 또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게 많아야 된다고요. 어? 사실 제왕적인 대통령 권력 이야기하지만 대통령 주변에 간신들이 많고 배신하는 자들이 많으면 이 정권은 폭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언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 내 오늘 그래 기사대기 한 대 맞을 각오하고 저 이런 보도도 있고요. 이거는 요런 또 저 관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안 될까요? 어? 이런 게 필요하다니까요. 아, 기각됩니다. 기각됩니다. 아, 막 이거 처음부터 이야기가 안 돼. 처음부터 이야기 안 되면 왜 그때 3개월 전에는 전부 비상계엄 터지고 여론 뚝 떨어지니까 전부 나몰라라고 상당 부분 도망갔잖아. 관저에 나타난 사람 30몇 명밖에 안 되고 이제는 뭐 불어나가지고 이제 뭐 거의 뭐 62명, 막 70명, 80명 되던데 그동안 뭐 했어? 그러면 거기서 그동안 석 달 동안 국민들이 그 자리 다 지켰잖아. 국민들이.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12월 달 그 비상계엄 해가지고 지지율 뚝 떨어질 때 국민의힘 배지들 뭐라고 했습니까? 국민의힘 광역자치단체 등 잔들 뭐라고 했어요? 오세훈이, 유정복이 논란했지만 김태흠, 김영환, 국민의힘 배지들 찬성표 찍으러 꾹 들어가고 막 안철수, 조경태 탄원서 내니까 탄원서 끝까지 26명 안 됐잖아. 그러면서 이제 뭐 기각 그렇게 립 서비스만 날리다 보면은 도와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대통령님, 요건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요건 제 전공 분야니까 제가 좀 압니다. 라고. 그런 게 가능해야지, 그런 게. 아, 이거 참. 또 목소리를 높이네. 그래서 기각보다는 전략 전술상 각하가 좋습니다. 각하되는 것이 좋다. 왜? 일단 기각이 되면요, 헌재가 내란죄 관련한 소위 말해서 판단을 미리 보여줘야 돼요. 힌트를 줘야 돼요. 힌트를. 응? 왜? 한덕수 총리가 탄핵된 탄핵소추 1번이 뭡니까? 내란에 공조했다 이 말 아닙니까? 그러면 내란이라는 요 사안에 대해서 헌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기각을 시키면은 미리 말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기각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각이 되면은 내란죄 성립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야만 기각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그걸 미리 이야기하겠어요? 헌재는 피할 가능성이 높다 이럽니다. 미리 힌트를 안 줄 거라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하 쪽으로 가서 절차적 흠결만을 이유 삼아서 자, 다시 검토해 보세요. 가져가세요. 민주당. 친절하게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비도 할 수 있죠. 그래서 기각보다는 각하. 근데 민주당 쪽에서 기각 기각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한덕수는 살려줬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시켜야 된다. 이 논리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뭐 애들 뭐 엿장수 장사합니까? 한 사람은 봐주고 한 사람은 죽이고 이게 뭐 헌재가 엿가락 장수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니까요. 헌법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예요. 헌법에 따라서. 헌법에 따라서 이야기가 안 되면 다 둘 다 기각이고. 응? 헌법에 따라서 이거 죄를 저질렀으면 파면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한 사람은 뭐 살려주고 한 사람은 뭐 날려버리기 위해서 한덕수를 기각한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기각과 각하의 어떤 전술 전략상 차이가 있다. 자, 아시아투데이는 이렇게 보도하죠. 각하 가능성이 크다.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죠. 왜? 국회 의결 정족수 최대 쟁점이다. 오늘 한덕수 총리가 총리 공간에서 이렇게 편하게 있고 산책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탄핵 심판이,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이 소추사유 쟁점에 대한 판단 없이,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중요한 거죠. 소추사유 쟁점에 대한 판단 없이 뭐? 소추사유 쟁점 뭐? 내란공조. 내란공조 쟁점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을 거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하할 것이다. 소추사유의 내란에 대한 멘트를 하게 되면 기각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기각시키면은 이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보나마나입니다. 바로 기각입니다. 왜? 내란 아니네 이거. 내란 아니네 라고 되잖아요. 그래야 기각이 되는 거지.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볼 것도 없죠. 그래서 각하로 갈 가능성이 크다. 여기서 이제 절차적 하자라는 것은 한덕수 총리를 탄핵시킬 때 대통령 권한 대행이었기 때문에 대통령에 준하는 국회의원 300명의 3분의 2인 200명 이상의 찬성표를 받아서 탄핵시켜야 되는데, 우원식 등이, 민주당 출신 우원식 국회의장 등이 151표 총리 기준으로 탄핵시켰다 이거예요. 이 절차적 하자죠. 대통령 권한대행인데 왜 총리 기준으로 투표를 했지? 왜? 여러분 아시잖아요. 200석을 어떻게 가져옵니까? 한덕수 총리를 탄핵시키는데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을. 윤석열 대통령 파면 원하는 탄핵 소추안 가결시킬 때는 192표에 10여 표, 12표 정도가 넘어갔잖아요. 한동훈이 그 따르는 무리들이 넘어갔잖아요. 그런데 한덕수 총리를 탄핵시킬 때는 천하의 한동훈 무리들이라도, 아니 내가 한덕수 총리를 왜 내가 탄핵시켜야 되지? 이렇게 표 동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아는 거지. 여기 이 대목을 보면은 이 민주당, 이재명의 민주당과 한동훈 그 세력들이 뭔가 모의하고 짰을 가능성이 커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절차적 하자입니다. 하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형법상 내란죄를 소추사유에서 처리했죠. 안고 빠진 찐빵 만들었죠. 호박인데 수박이라고 사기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도 절차적 하자가 있다고 판단 내리면은 각하가 된다. 자, 그 다음에 그럼 각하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각하가 되면 한 총리의 5가지 소추 사유에 대한 본안 판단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되고 윤석열 대통령 선고 결과 방향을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이거죠, 이거. 만약에 각하되면은 내란죄 성립 여부 또는 내란 공조에 대한 부분을 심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끝까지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마음을 놓을 수 없게 됩니다. 각하가 되면. 아시겠죠? 힌트를 안 줬기 때문에. 여기 보면 각하를 하게 되면 한 총리가 윤 대통령 비상계엄을 공모, 묵인, 방조했는지에 대한 헌재의 판단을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아하, 각하가 되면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님 기각됩니다 이라고 립서비스 하면 안 된다니까 지금. 그 립서비스예요, 립서비스. 충언역이 충성스러운 말은 항상 귀에 거슬리게 돼 있어요. 아, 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그 간신들은 좀 물러나라니까 이제는. 이제 다 알고 가라지가 갈라졌으니까. 그래서 각하될 가능성이 크다.